제가 이렇게 약간 좀 기울일 수
와, 오늘 민규 100일입니다.
보세요.
아,
오빠, 어때요?
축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제대로 좀 얘기해주세요. <laughs>
아, 민교가 100일이 되니 정말 감사스럽고 재밌네요.
아, 재미없네요. 아, 재미없어요. 자, 민규 세레모니 한번 부탁드립니다. 와, <laughs> 뒤집었다.
뒤집었다.
아, 너무 뒤집었다.
네, 얘기했어.
<laughs> 아빠가 너무 가혹한 걸 시키고 있네요. 민교야, 좋아요. 자, 삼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민교랑 보리 닮았습니다. 자, 할머니 오늘 떡을 해오셨네요.
네.
예, 네.
엄마도 할머니구나, 이제. 할머니, 할머니 하는데 참 어색하다.
<laughs> 한마디 해주세요, 민규한테.
건강하고 착하고 쑥쑥쑥 자라서 예쁜 공주 돼야죠.
네, 감사합니다. 자, 지금 어머니 음식하고 계시네요.
우리 집안에
어, 이게 엄마가 이쁘게 하고 있으려고 했는데 미안하다, 야.
축하드려요.
엄마 너무 저기 추위해서.
<laughs> 옆모습만 담을게요, 그럼.
100일 축하하고 우리 빨리 뒤집자.
<laughs> 네. 뒤집자, 사랑해.
사랑해.
<laughs> 민교야. 민교야.
민교야, 말 좀 해줘.
민교. 민교 한마디 부탁해. 어?
아, 까꿍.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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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직 햇빛이 들어와서 아주 신비로운 모습입니다. 예. 아, 민교 100일 축하해. 축하해. 쑥쑥쑥 크자.